강돌. 시 김형태, 낭송 조한직. 어디 처음부터 몽돌이었으랴. 물이 흐르기 시작한 날부터 바람과 구름의 손으로 어르고 다그치며 서리서리 다듬어진 강돌은 애초 저 우직한 바위였을 터. 물이 마르고 돌이 모래가 되고 흙이 되는 날, 바위가 다시 산에서 내려온 사연을 들을 것이다. 그때 누가 있어 나를 부른다면 가없는 사랑인 줄 모른 채 그냥 흘려버린 강물의 간절한 손길을 기억하리라. 여름날 폭우에 뒤척이던 세찬 물결도 모난 귀를 어루만지는 따뜻한 애정이었던 것을 기억하리라. 갈대숲에 머물던 가창오리가 눈을 들어 돌아갈 길을 찾는다. 앞서간 물에 멍든 슬픔을 뒤에서 안아주는 물에 씻어가며 둥글게 둥글게 구르다가 노을진 해질녘 가여울 쉬어가는 어느 산촌에 머물러 들꽃 한 송이 피우고 가야지.